오늘은 올바른 인아웃 궤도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. 많은 분들이 인아웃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백스윙을 한 이후에 팔과 손을 내 몸의 뒤로 해서 내리면서 감아치거나 또는 팔만 내리고 몸의 회전을 막고 팔만 보내시는 이런 방법으로 인아웃을 만드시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몸의 회전을 막지도 않고 이 손을 돌리지도 않으면서도 인아웃 궤도를 만들고 있어요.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, 일단 이 골프는 이 클럽 헤드에 힘을 전달하는 거예요. 내가 힘을 쓰는 게 아니고 이 클럽 헤드에 힘을 전달하려면 내가 이렇게 몸으로 만들어내는 진자 운동의 힘, 이런 진자 운동의 힘과 두 번째는 회전에 의한 구심력의 힘으로 인해서 이 헤드 끝에 힘이 전달이 되게 돼요. 오늘 강조할 부분은 구심력인데요. 이 구심력은 내 몸의 중심의 회전 방향과 내 손의 회전 방향이 같아야 돼요. 회전의 방향이 같아야지 구심력에 의한 회전의 힘이 생기게 되는데, 내 손이 몸을 벗어나게 되면 이 구심력 자체가 줄어들게 돼요. 구심력의 힘이 없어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인아웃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 내 몸의 중심을 벗어나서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되면 결국은 이 헤드 끝에 힘을 실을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이 임팩트백을 멀리 던지는 대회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임팩트백을 내 몸 앞에 두고 돌면서 던져줘야지 이 임팩트백에 힘을 전달할 수가 있잖아요.
하지만 이걸 내 옆에 두고 회전하면 내 팔 힘으로밖에 던질 수가 없죠. 구심력에 의한 힘이 전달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올바른 다운스윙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손과 팔을 이용해서 궤도를 만드는 게 아니고 내 몸의 회전에 맞춰서 내 손은 앞에 있어야 돼요. 그럼 어떻게 인아웃 궤도가 만들어지는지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 인아웃 궤도의 핵심은 백스윙 때 만들어진 이 오른손목의 힌지예요. 이 힌지 때문에 이 인아웃 궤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. 내 몸의 회전이랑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. 회전은 계속 해주셔야 되는 거고, 인아웃 궤도는 백스윙 때 만들어진 이 오른손목의 힌지 때문에 인아웃 궤도가 만들어져요. 프로들이 인아웃 궤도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는 이 오른손목의 힌지를 풀지 않고 임팩트까지 가져가기 때문이에요. 저 같은 경우는 왼쪽 회전을 최대한 하면서 이 손목을 쓰면서 돌리진 않지만 그래도 인아웃 궤도가 나오잖아요. 자, 제가 하나 쳐볼게요. 왼쪽으로 회전을 최대한 하면서 많은 분들이 엎어친다고 생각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. 저는 몸의 회전을 막지도 않고 이 손을 감지도 않았어요. 그래도 out-in 궤도가 나오지가 않죠. 그래서 내가 이 헤드 끝에 힘을 많이 실어주면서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내 손이 항상 몸 앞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몸 앞에. 몸 앞에. 내 몸을 벗어나게 되면 이 헤드 끝에는 힘이 실리지가 않는 거예요. 왼쪽으로 회전을 최대한 하면서 쳐볼게요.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올바른 다운스윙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손과 팔을 이용해서 만드시는 게 아니고 내 몸의 회전은 그대로 계속 들어가야 돼요. 그대로 계속 들어가고 이 오른손목의 힌지가 풀리지 않게 내려오면 이 클럽의 헤드는 갔던 길보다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손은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길로 몸 앞에 두지만 백스윙 때 만들어진 힌지로 인해서 이 클럽 헤드는 올라갔던 길보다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. 자, 그럼 out-in 궤도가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백스윙 때 생긴 이 힌지가 빨리 풀리게 되면 out-in이 나오겠죠. 회전을 하면서 빨리 풀게 되면 out-in이 나오실 거고, 오른다리 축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out-in 궤도가 나와요. 왼쪽으로 회전을 해서 out-in 궤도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. 회전은 왼쪽으로 무조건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. 골프 스윙에서. 지금 제가 하는 스윙에서 오른다리 축으로 회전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out-in 궤도가 나오면서 훅이나 슬라이스가 날 거예요. 자, 오른다리 축으로 한번 회전을 해볼게요. 오른다리 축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클럽 패스는 무조건 out-in이 나오게 돼 있어요. 하지만 똑같이 회전을 하지만 왼다리 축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out-in 궤도가 나오기가 힘들어요. 자, 이번에는 왼다리 축으로 회전을 해서 한번 쳐볼게요. 방금 두 개를 보여드렸어요. 오른다리 축으로 회전하면서 친 거랑 왼다리 축으로 회전하면서 친 거랑. 그러니까 엎어 친다고 out-in 궤도가 나오는 게 아니고 오른다리 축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out-in 궤도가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진자 운동, 진자 운동, 구심력, 이 두 가지가 이 헤드 끝에 힘을 전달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이 손의 방향과 몸의 방향이 맞지 않기 때문에 힘도 생기지 않을 뿐더러 이 클럽 페이스 컨트롤도 많이 힘들게 되는 거예요. 자, 물론 몸을 막고 감기만 해도 뭐 똑바로 칠 수도 있고 드로우를 칠 수도 있고 거리도 어느 정도 낼 수는 있어요. 제가 하나 쳐볼게요. 몸의 회전을 막고 팔로만 쳐볼게요. 지금 몸의 회전을 최대한 하지 않고 팔로만 치는 느낌으로 휘둘렀어요. 그래도 거리는 나고 공이 많이 휘지는 않았을 거예요. 하지만 제가 이 스윙을 하지 않는 이유는 이 스윙을 할 때 내 골프 감의 기복이 너무 큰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날은 너무 잘 맞고 어떤 날은 너무 안 맞고, 그리고 코스에서 바람이 조금이라도 불면은 볼 컨트롤 자체가 너무 힘들고, 그래서 제가 이 스윙을 버리게 된 거거든요. 이 스윙을 버리고 몸으로 치는 스윙을 하게 되면서 감의 기복이 적어지고 코스에서 어떤 상황에서도 볼 컨트롤이 조금 쉬워진 거예요. 자, 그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경사지도 많잖아요. 경사지도 많지만 그때도 팔로 휘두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왼다리 축으로 치게 되면 볼 컨택은 잘 되게 돼 있어요. 자, 그래서 올바른 다운스윙 궤도를 만들기 위해서는 팔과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궤도를 만들지 마시고 손은 항상 몸 앞에 두시고 몸은 회전을 해주시면서 이 오른손목의 힌지가 최대한 유지되게 임팩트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여기서 하체 얘기도 하나 더 해드리자면, 자, 왼다리 축으로 회전을 해요. 그럼 백스윙을 하면서 트랜지션 시점에는 지면을 밟아줘야죠. 지면을 밟아주고 내 몸이 회전을 하면서 손은 몸 앞에 있고 오른손 뭐 힌지는 유지가 되고, 이 과정에서 지면이 차질 거고, 지면을 차면서 이 회전이 되는 지면을 차는 힘과 구심력의 힘을 더하시면 굉장히 많은 힘이 여기에 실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인아웃 궤도를 만드신다고 팔을 이렇게 몸 뒤로 보내지 마시고 이 백스윙의 이 오른팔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 몸이 회전을 해주면 이 클럽 헤드는 갔던 길보다 뒤에서 오게 돼 있어요. 이게 가장 힘을 잘 쓸 수 있고 이 클럽의 페이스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. 자, 제가 지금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이런 엎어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할 거예요. 이런 엎어치는 느낌으로 스윙을 할 거지만 이 오른손목의 힌지를 최대한 유지를 할 거예요. 그러면 궤도가, 인아웃 궤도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돼요. 중요한 거는 왼다리 축으로 회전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헤드 끝에 힘을 싣기 위해서는 내 몸으로 만드는 이런 진자 운동, 이런 진자 운동과 내 몸의 회전의 방향과 내 손의 방향이 일치해서 생기는 구심력에 의한 회전, 이 두 개를 접목시키면 이 헤드에 많은 힘을 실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스윙의 궤도는 내 팔과 손을 이용해서 만드시는 게 아니고 인아웃 궤도는 이 오른손목의 힌지를 유지하고 손은 몸 앞에 두시면 이 클럽 헤드는 자연스럽게 뒤로 내려온다는 거예요.